우리 집과 똑같이 구현된 모바일 가상현실에서 AS를 요청할 수 있을까? 사용하던 기기에 궁금점이 생기면 우리는 고객센터를 찾게 되잖아. 아파트 역시 물음표가 생기면 래미안은 헤스티아를 찾으면 돼. 헤스티아는 입주고객 서비스 브랜드로 래미안만의 차별화된 CX의 핵심 포인트지. 여기서 CX는 Customer Experience로 고객이 제품과 서비스를 접하며 경험하는 모든 과정을 의미해. 그만큼 래미안이 고객과 함께하는 모든 단계에 있어 헤스티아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지. 아파트에도 차별화된 고객 경험을 위한 서비스가 필요하다는 생각, 그 시작은 바로 래미안. 업계 최초 고객 서비스 브랜드인 래미안 헤스티아를 2005년에 론칭했어. 래미안 헤스티아 서비스는 크게 AS와 입주 고객 대상 서비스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어. 이번엔 래미안 헤스티아만의 AS 고객 경험 관리 비법을 소개하려고 해. 아날로그 방식의 AS 접수를 디지털 시대에 맞춰 어떻게 발전시켰는지 궁금하지 않아? 먼저 스마트폰으로 편리하게 AS 과정을 확인할 수 있도록 헤스티아 앱을 개발하였지. 헤스티아 앱은 2020년 AS 접수와 처리, 정보 알림 기능으로 출발했어. 간편하게 신청하고 관리할 수 있어 고객들이 더 편리하게 헤스티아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었지. 거기서 한 단계 발전하여 다양한 고객의 VOC를 AI 분석을 통해 자동으로 분류하고 VOC 처리처를 자동으로 매칭하여 보다 신속하고 정확하게 처리될 수 있도록 만들었어. 덤으로 특정 유형의 VOC가 늘어나지 않는지 모니터링까지 하고 있어. 자, 여기서 머무를 래미안이 아니지. 2023년 래미안은 헤스티아 2.0의 업계 최초로 AS 업무에 VR 기술을 도입을 하게 되지. 기존 앱에서 입주 고객은 수리하고자 하는 부위의 실명이 무엇인지, 위치는 또 어떻게 써야 하는지 어려웠고, 예비 입주 고객은 사전 점검 때 직접 스티커를 붙여 하자 부위를 표기하지만 스티커가 누락되거나 분실되는 경우가 생겨 미처 확인이 어려운 부분도 있었지. 헤스티아 2.0에선 모든 세대 타입을 VR로 만들어 실제 내 집에 체크하듯이 구현하였어. 핵심은 고객의 입장에선 AS 필요 위치를 정확하게 표기할 수 있고 보수를 하는 입장에선 접수권을 누락 없이 확실하게 처리할 수 있다는 점이지. 그리고 실시간 진행 경과는 물론 AS가 완료되면 사진을 올려주기 때문에 앱 내에서 접수부터 전 과정을 확인할 수 있다고. 특히 입주를 앞두고 신속한 확인을 원하는 고객들의 만족도도 높아지고 고객과의 소통도 훨씬 쉬워지지. 그리고 온라인 전자문서화를 통해 종이 없는 환경을 구축, 효율적인 관리는 물론 환경에도 도움이 되고 있지. 점점 발전하고 있는 헤스티아 앱. 지금은 편의성을 높였다면 앞으로는 고도화를 거듭하며 좀 더 견고한 시스템으로 발전해 나갈 거야. 앞으로도 고객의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고자 혁신을 기반으로 최상의 고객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래미안의 진화는 앞으로도 계속될 거야.